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옥새로 알려져 있는 천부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대조선을 건국하신 황검 단군이십니다. 천부인은 하늘로 가는 길을 안내는 하나님의 도장입니다. 천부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고운 최치원 선생께서 단군 조선이 멸망하고 천부인이 천손민족의 역사에서 그 자취를 감추었을 때 하나님의 섭리로 고운 최치원 선생께서 39살에 관직을 사직하고 전국을 유람하면서 대동강 법수교 다리 밑에 쓰러져서 파묻혀 훼손되어 가고 있던 고비석을 아주 오래된 고비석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신지역덕이 글을 쓴 바로 그 비석입니다. 그래서 고운 최치원 선생은 그 비석에 새겨져 있는 16글자를 묘향산 태소암에 가서 암각화로 글을 새겨넣은 것입니다. 후세를 위해서 기록을 남겨놓은 것입니다. 지금 울산에 있는 반구대의 암각화처럼 고운 최치원 선생이 만약에 16글자를 묘향산 태소암에 암각화해놓지 않았다면 이 지구상에서 영원히 사라질 뻔했던 것입니다. 고운 선생의 꿈을 꾸고 암각화해놓은 것처럼 고려시대의 좌의정을 지낸 행촌 이암 선생이 어느 날 계시를 받고 또 그 고운 선생이 암각화 해놓은 곳을 찾아냈습니다. 그것처럼 그렇게 꿈으로 계시를 받은 것처럼 을미년 5월 1일, 5월 2일, 5월 3일 이렇게 3일 동안 똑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그곳의 책 페이지의 4장을 보여주는데 3일 동안 연속해서 영화의 필름처럼 책 페이지를 꿈으로 보여주셨는데 그 페이지가 바로 삼성기전 22페이지, 삼성의 역사 224페이지, 마한세가 상권 177페이지, 삼한관경본기 179페이지에 있는 책 페이지를 보여주시면서 이것이 천부인이다, 하늘이 징표다. 인수를 분별할 때가 되었으므로 알려주신다 하는데 인수분별이란 사람과 짐승을 분별하는 게 아니라 사람과 짐승, 개나 돼지를 분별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긴 인간인데 짐승의 탈을 쓴 사람을 얘기했는데 짐승의 탈을 쓴 인간, 웅족과 호족이 바로 인간이 탈을 쓰고 있지만 그들은 인간이지만 짐승은 아니었습니다. 짐승처럼 살았던 인간들입니다. 이기심 많고 욕심이 많고 또 서로 싸우고 죽이고 물건을 탈취하고 남의 아내를 빼앗아 자기의 아내로 삼는 짐승 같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런 게 돼지만도 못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짐승만도 못한 인간의 성품을 바꾸어 신의 성품으로 변화시켜주는 증표가 하나님의 옥새입니다. 이것이 바로 삼한관경본기 179페이지 있는 내용입니다. 천부인 하나님의 옥새 다 신지역덕의 기록입니다. 신지역덕이 환웅천황에게 전한 기록입니다. 삼신일체 상존지우 법야고의 삼신입교 내작포념 지표기문왈 이 16글자를 천부인이라고 했습니다.
천부인이라는 하나님의 옥새, 하나님의 옥새를 왜 주셨습니까? 인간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천진난만한 아이처럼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호족이나 웅족처럼 또 오늘날 이 시대에 사는 인간 쓰레기들, 짐승만도 못하게 사는 그런 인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짐승 같은 인간, 짐승보다 못한 인간, 그런 인간을 신성으로 인간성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하늘에서 주신 하늘의 증표이며 영적인 증표입니다. 이것이 삼환광경본기 179페이지 있는 말씀입니다. 일신강충 성통광명 제세리와 홍익인간, 이 16글을 암송하려고 눈을 감으면 한마디도 입속으로 말을 내뱉기 전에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우리의 머리꼴로 임하셔서 마음속 깊은 곳에 내재하시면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나의 어두운 정신세계와 육신의 더러운 것을 모두 깨끗하고 거룩한 빛으로 변화시켜준다 그 말입니다. 3일신고 신운편의 소소령령 불간명량 성기원도 절친견 자선구자강제인의 이런 말씀이다. 자선구구자강제인의 눈을 감고 한마디 하려고 하면 이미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나의 머리꼴로 유입되어 내 몸의 깊은 곳에 아주 마음속 깊은 곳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 강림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성통광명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은 거룩한 빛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소리나 어떤 기운으로 만날 수가 없고 오직 마음속에 깊이 모시는 유일한 마음으로는 일신강충 일신강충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일신강충 성통광명 제세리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머리꼴에 즉시 내려와서 신인 합일되어 우리 몸을 신의 성품으로 변화시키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겁니다. 약속 16글자를 암송하는 데 10초도 안 걸립니다. 하나님께서 즉시 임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 이런 뜻입니다. 성통광명은 이미 내 속에 내재하고 계시는 거룩한 하나님께서 나를 빛으로 감싸주시고 하나의 상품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신 겁니다. 성통광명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하나님과 통해야 하는 것을 뜻하는데 신의 성품에 합일되는 유일한 원리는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천부인은 암송하고 또 저녁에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저녁에 눈 감기 전에 잠자기 바로 직전에 천부인 16글자를 암송하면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암송하는 것을 생활로 실천하는 것이 성육신 하신 유일한 길입니다. 일신강충 성통광명 제세리와 홍익인간 그리와 요 제세리와 한문을 보면 있을 제자 세상 세와 이치이자들 화자인데 제세리와는 세상에 있게 된 이치 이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알고 있어요. 세상에 있게 된 이치 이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이 영상을 보고 듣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 딸이에요. 당신이 이 세상의 주인입니다. 주인공 주연을 맡은 주인공. 자신의 이 세상의 주인공으로 왜 왔는지 깨달아야 하며 제세리와에 내가 들어가야 되는 것은 내가 본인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세상이 있게 된 이치라고 알고 있다면 나와 관계가 없는 겁니다.
내가 이 세상의 주인으로 내가 왜 왔는지, 무엇 때문에 왔는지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세이화의 이치를 알아야 홍익인간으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천해인지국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